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8월 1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이죠. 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과 또 육신의 법, 악을 짓기를 좋아하는 죄의 본성에 대한 싸움 혹은 갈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참으로 또 명확합니다. 21절의 내용이 그것을 집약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23절 24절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이러한 경우가 허다하게 많이 발생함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의 한 마음의 일부에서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지만 또 다른 한 마음의 일부에서는 너무 죄를 짓고 싶고 또 너무 세상적이고 싶고 또 너무 세상의 요구에도 충족하고 싶은 우리의 숨은 그런 죄악된 마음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서 매일같이 싸우고 매일같이 전쟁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곤고한 상황, 오늘 성경에 보면 이 곤고하다는 표현은 형편이나 처지가 딱하고 어렵다, 비참하다라는 그런 의미죠. 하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런 비참한 상황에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사망의 법과 생명의 법이 싸우는 이 전쟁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셨죠. 그 힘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이름의 능력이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 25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의 법으로는 하나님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 뚱딴지같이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왜 이 바울은 이 구절에 이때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는 이것으로 감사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내 마음으로는 죄의 법을 사랑하여서 나의 인생은 죄의 법을 따라 살다가 죄의 결과로 사망에 이르는 것이 나의 당연한 인생인데, 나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로부터는 죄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아가려는 노력과 의지를 보인다는 것이죠. 사실 내일 본문을 조금 미리 당겨서 말씀드리자면 이 7장은 6, 7, 8장이 단계적으로 어떤 사람의 존재가 변하는 것이 보여집니다. 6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죄의 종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죠. 나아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고 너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드리라고 하고, 하지만 7절의 현실적인 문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를 원하지만 또 우리의 죄성은 죄를 다루기를 원한다. 그리고 나서 내일 8절에는 완전한 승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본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명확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두 가지 마음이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다른 어떤 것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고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저는 시편 16편의 말씀이 기억이 났습니다. 시편 16편 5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다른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괴로움이 더해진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종종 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따르고 다른 한 마음으로는 죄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죄가 재밌고 그 죄가 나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그 죄가 그 어떤 다른 신이 나의 어떤 문제와 나의 어떤 상황을 타개해주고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 죄를 사랑하는 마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다른 것을 사랑하는 마음을 쫓아서 살아갔을 때에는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괴로움이 더해질 것입니다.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던 그것, 내 인생의 재미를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았던 세상의 향락, 그것을 쫓아가다 보면은 결국 그것 때문에 우리는 다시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저는 그런 마음이, 그런 묵상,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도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바로 다다다 다음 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염치 없지만 이렇게 고백하죠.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인생은 개차반이고 나는 비록 예수님을 저주하며 3번 이상 부인했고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도 한 번도 오지 못하고 어디 도망가서 숨어서 폐인처럼 그렇게 살았더라 하더라도 주님, 내 마음의 한켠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이 한켠에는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는 곤고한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할 수 있는 유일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는 고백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육신으로 따르고 싶어하는 죄의 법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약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고 우리를 자녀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들으시기를 축복하고, 나아가 오늘도 여전히 이 마음에 있는 두 마음의 전쟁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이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법을 마음으로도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육신으로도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112 기도 캠페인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8월 1일 8월이 시작되는 오늘 늦지 않았습니다. 어제 기도 못하셨더라도 오늘 하루에 1시간 교회에서 기도하시고 올려드린 성경 읽기표에 따라서 1주차 성경 읽으시며 나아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그런 화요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은 연약하여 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지만 또 우리의 육신의 소욕에 정욕에 못 이겨 어쩔 때는 죄의 법을, 세상의 법을, 돈의 법을, 이 나라의 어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려고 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 우리의 이 곤고한 상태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우리의 이 불쌍한 곤고한 상황을 주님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이름의 권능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더 이상 종노릇하지 않고 죄의 법에 종노릇하지 않고 의의 법의 지배를 받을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눈을 들어 하나님의 얼굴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과 성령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유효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내 마음이 죄의 법을 따르느라 고민하고 생각하고 죄의 법을 따르지 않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까? 어떻게 하면 죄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법을 더 따를까? 오늘 하루 하나님께 내게 하라시는 일이 무엇일까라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것을 이뤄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